지난 시간에 경외 기혈 중에서 특별히 동씨기혈 이론 중심으로 보셨고요. 오늘은 그 경혈들 중에서 특별히 저희 침처방에 함께 많이 사용하는 기혈들을 선별적으로 골라서 그 취혈 요령과 주치들을 하나하나 봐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동씨기혈에서는요, 특별히 손가락에 있는 기혈들을 취혈하는 방식이 특이합니다. 그거부터 보고 가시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수지 장측, 손바닥 쪽 손가락에 있는 경혈들을 취혈하는 방식입니다. 손바닥 쪽 그림인데요. 양손을 이렇게 펼쳤을 때에 이, 이 안쪽이 우리 몸의 중심이니까 손가락에서 이쪽을 내측 안쪽이라고 그러고 이 엄지손가락 쪽을 외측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래서 손가락마다 이렇게 다섯 개의 취혈선이 있는데 바깥선이 A선이고요. 그 다음에 B선, C선, D선, E선 이렇게 다섯 개의 선이 있는데 이 중에 A선은 바깥쪽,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쪽 적백육제고요. 이 E선은 안쪽 새끼손가락 쪽의 적백육제고 이 C선이 중앙선입니다. 그러니까 혈자리를 잡을 때에 가운데 손가락 첫째 마디의 C선의 중심점, 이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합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중간이라는 혈자리를 한번 보실 텐데요. 이 중간혈은 검지손가락 제일 절 손바닥 쪽 정중앙 중간혈인데요. 두 번째 손가락 제일 절 첫째 마디의 가운데선 C선의 중앙점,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. 책을 보실 때에 이 선을 머릿속에 그려야 이해가 됩니다. 이 중간이라는 혈자리는 특별히 관절 염좌, 그러니까 발목 삐인데 아주 좋은 혈자리입니다. 또 무릎이 아픈데도 좋습니다. 그리고 심계 가슴이 두근거린데도 자주 쓰이는 혈자리입니다. 환소는 약지 제이 절 두 번째 마디의 안쪽 적백육제 이선의 중앙점이 환소입니다. 이 환소는 동씨가 특별히 부인병에 많이 쓰는 혈자리인데요. 저희들도 많은 동씨 기혈 중에서 임상 때마다 다 써보고 가장 효과가 좋다고 생각되는 것들만 골라서 저희 처방에다가 넣었습니다.
이 환소는 자궁통, 자궁염, 월경불순, 요통, 소변 과다, 적백대하 이런 데 쓰는 혈자리입니다. 그 다음에 봉소 삼혈이 있는데요. 동시에서는 하나의 혈을 보통 세 개의 혈로 한꺼번에 구성해서 일, 이, 삼 혈로 나누어서 한 혈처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 봉소도요, 약지 제일 절 손바닥 쪽 중앙선에서 엄지 쪽으로 오 푼 적백육제 A선상의 삼혈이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손가락 한 마디에서 세 개의 혈을 잡으려면은 네 등분을 하면은 세 개의 혈자리가 생기고요. 세 등분을 하면 두 개의 혈자리가 생기고 이 등분을 하면은 하나의 혈자리가 생깁니다. 이 봉소도 부인병에 많이 쓴다고 그랬습니다. 자궁병, 불임, 적백대하, 월경부조, 소변 과다. 이 동씨가 부인병에 필히 썼던 혈자리 중에 하나입니다. 손가락 쪽에 있으니까 이 삼관이라는 혈자리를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. 동의보감 잡병편, 그 중에 소아병이 있는데 소아들의 병은 어른들의 병과 같이 진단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말도 못하지, 또 침도 못 넣게 하지. 그래서 허준 선생께서는 이 소아병 진단하는데 진단법 다섯 가지가 있는데, 하나는 이 삼관혈을 보는 방법이 있고, 맥을 보는 방법이 있고, 또 얼굴빛을 보고 또 눈동자를 보고 진단하는 방법이 있었고, 아이들의 목소리를 듣고 진단하는 법이 있었나 봅니다. 그 중에 이제 삼관은 두 번째 손가락의 마디마다 이렇게 풍관, 기관, 명관이 있는데, 어린 아이들은 병이 들면은 여기에 핏줄이 선다고 그럽니다. 근데 핏줄이 굵기와 색깔에 따라서 병을 진단했다고 그럽니다. 그런데 그 삼관은 남자아이의 경우는 왼손을 보고 여자아이의 경우는 오른손을 봤는데, 이 풍관, 기관, 명관을 지나는 이 핏줄의 색깔을 보고 병이 어느 정도인지, 병이 얼마나 깊은지, 또 병을 고칠 수 있을런지 못 고칠지를 진단했다고 그럽니다. 풍관에는 핏줄이 뜨면 새나 사람에게 놀란 정도다. 그리고 푸른 빛이 도는 핏줄이 풍관을 지나면은 천둥소리나 짐승에 놀란, 심하게 놀란 경우에 푸른 핏줄이 선다는 얘기죠.
두 번째 마디에 기관을 보면은 푸른 핏줄은 병이 간에 들어간 것이고, 하얀 핏줄은 그 병이 폐에 들어간 것이고, 누런 핏줄은 비에 들어간 것이고, 검정색 핏줄은 낫기가 쉽지를 않다. 그렇게 진단을 했다고 합니다. 또 마지막 끄트머리에 있는 명관은 검푸른 핏줄이 지나서 이 삐뚤삐뚤 손톱 쪽으로 지나가면은 치료를 할 수 없는 병이다. 그래서 이 명관에 핏줄이 있으면은 아주 어려운 것으로 진단을 했던가 봅니다. 재미있지요? 지금에야 이런 식으로야 하지 않겠지만은 옛날 이야기 삼아서 한번 들어보았습니다. 제 경우는 마다가스카르에 갔는데 거기 현지인의 아이가 밥도 잘 안 먹고 아이가 자라지를 않아. 그래서 저희한테 데려왔는데 아이들은 침을 놓을 수는 없으니까 주로 이제 머리에 백회를 중심으로 해서 사혈침으로 뻥뻥 뚫어주든가 아니면은 대장경의 두 번째 손가락 이간, 삼간에 사혈을 해주거나 아니면 풍간, 기관, 명관을 사혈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아이도 처음에 이제 이렇게 손을 만지고 저희들이 하얀 가운을 입고 아이들하고 이제 장난을 하면서 웃으면서 이 손을 만지면은 뭐 아주 좋아합니다, 처음에는. 그래서 이 풍간, 기관, 명관을 사혈침으로 사혈을 했죠. 뻥뻥뻥. 근데 사혈하고 나면 바로 통증을 못 느낍니다. 한 이, 삼 초 있다가 느낍니다. 그래 뻥뻥뻥 뚫어 놓으면은 처음에는 웃죠. 근데 이제 점차 아파오거든요. 이제 울기 시작하고 큰 소리로 울기 시작하면은 이제 얼른 부모를 통해서 보내버리죠. 그걸로서 어린이들의 치료는 끝내는데요. 아, 이 아이가 그 다음날부터 밥도 잘 먹고요. 아이가 마당에서 자전거도 잘 타고, 아, 활동을 아주 잘한다는 겁니다. 그래 이제 끝날 때쯤 다시 한번 물었더니 아, 밥을 잘 먹고 그래서 몸도 튼튼해지는 것 같고 많이 좋아졌다는 거예요. 다시 한번 또 놔보려고 데려와 보라고 그랬더니 우리를 멀리서 보기만 해도 이 애가 까무러치게 울면서 도망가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 다시 못했는데 아무튼 그 이후에 이 아이는 밥도 잘 먹고 잘 컸으리라고 기대를 합니다. 이 시간에는 여기까지만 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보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.